한번 살게요 요 요 요 술 한번 살게요 요 요 요. 또 이렇게 춥지? 그러면 뭐 손도 잡고 뭐 아주 그냥 다 하겠다. 누구랑 사귀는 거야 너 진짜. 연애 레벨 테스트. 내가 더 호감을 느- 느끼는 팀원은 알아서 일 잘하는 팀원, 그리고 사소한 것까지 나를 챙겨주는 팀원. 이 일을 잘하든 말든 <laughs> 나를 챙겨주는 팀원이 더 좋지 않을까? 음, 나를 챙겨주는 팀원. 탕비실에서 둘만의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갑자기 들어온 팀원이 둘이 뭐라, 뭐하고 있어? 라고 물어본다. 일단 아무렇지 않은 척 해야지. 내가 먼저 빠르게 머리를 굴려본다. 어, 우리 어떡해? 썸남 썸녀의 반응에 따라 움직인다.
목격자를 제거한다.
제거한다고요? 어떻게 매차쿠차? 뽀뽀 갈겨? 이미정씨 잠깐 와보시죠 하면서 뽀뽀를 팡! 이제, 이제 너도 공범이다. 이렇게?
목격자도 꼬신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한 패로 만드는 거다. 또 동료가 되라. 아무렇지 않은 척 하지 않을까요? 비밀 사내 연애를 시작하는데 동기가 내 애인한테 자꾸 호감을 표현한다. 내 건데? 호감을? 은근슬쩍 티내면서 적극적으로 디펜스한다. 그리고 자꾸 그러면 안 되는데 속으로만 끙끙 앓는다. 저는 이건 표현 못할 것 같아요. 약간 음, 막 이렇게 하다가 사이 좀 어색해지고 음, 못할 것 같아. 티 안 내. 대놓고 티내면 사내에서 좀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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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뽀를 팡! 회사 엘리베이터 안 사람들이 많은데 애인이 몰래 내 손을 잡는다. <gasps> 뚜뚜뚜뚜 사내 연애가 이런 맛도 있는 거지. 스릴을 즐긴다. 회사에선 조심해야지. 들킬까봐 손을 뺀다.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누가 봐 이거를. 그냥 딱 붙어고 잡고 있으면 아무도 모를 거 아니야. 뭐 여기서 교미를 해, 뽀뽀를 해, 아무것도 아니고 손만 잡는 건데. 그렇지 않습니까? 손 정도는 잡을 수 있죠.
사내연애 특 주변 사람들 다음.
<laughs> 아, 그래요? 어, 다 아는 거구나. 본인들만 모르는 거구나. 음, 음. 사내 연애가 이런 말도 있는 것, 이런 맛도 있는 거지. 몇 주간 다른 팀원과 커플을 한다는 애인. 안 그래도 신경 쓰이던 팀원인데 사정도 있고 몇 주뿐이니까 동료애로 이해해준다. 몇 주가 몇 개월 되는 거 아닌가? 게다가 단둘이 절대 반대한다.
동료의 실시!
아쎄! 기합! 그리고 둘이서 막 그거 할 거 아니야. 한번 살게요 요 요 요 술 한번 살게요 요 요 요. 또 이렇게 춥지? 그러면 뭐 손도 잡고 뭐 아주 그냥 다 하겠다. 누구랑 사귀는 거야 너 진짜. 어? 어차피 나 집에만 박혀있어서 만나기도 어렵다 이거지? 그래 걔랑 사겨? <laughs> 개짜증나네 진짜. 절대 반대한다.
아쎄 기합! 애인이 야근까지 하면서 동기를 도와주는데 질투가 난다. 둘이 다정해 보이네. 내가 질투하고 있는 걸 바로 티낸다. 그렇게 야근하면 힘들지 않아? 적당히 돌려서 말한다. 둘 다 아니야. 저 먼저 갑니다. 수고하십시오. 이러고 한 한 달 잠수 타버리기. 꽁 해가지고 음, 얘기도 안 해. 돌려 말한다.
카풀이니 퇴근도 같이 할 듯 어머머.
아, 저럴 줄 알았어. 뭐가 그렇게 좋은 건데.
아홉 시면 저녁도 둘이서 같이 먹었겠네.
그랬겠네. 그랬겠네. 뭐 좋아하세요, 김대리님? 아, 파스타. 아, 나도 애인이 그거 뭐 밀가루 소화 안 된다고 해가지고는 크림 파스타 이런 거 절대 못 먹거든요. 자주 좀 먹어요. 음. 아휴, 밀가루 못 먹는 게 죄냐고 진짜. 소화제를 싸, 싸 다닐게. 그래, 크림 파스타 먹자! <laughs> 막상이 <laughs> 실실하는 밀가루 못 먹는 그분. 어, 아, 뭐야. 결과 나온 거예요? 나의 연애 레벨은 구십 렙. 훅 치고 들어온 연애 고수. 제가요? 내가? 내가? 구십. <laughs> 진짜 재미로 보는 거 맞나 보다 이거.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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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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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좋아요.